손이 잘 먹는다. 손아, 맛있어? 손아, 무슨 맛이야? 맛있어, 손아? 손아, 대꾸도 안 하고 먹니? 손아, 맛있어?
음.
최고? 그래, 많이 먹어.
나도 먹을래.
아잉.
아, 너 먹고 싶은데.
아. <laughs>
손이 얼굴이 너무 깨끗하고 예뻐.
잘 먹는다.
어, 예뻐. 엄마 한 숟가락 줄래?
아,
아빠는?
아빠 줄 거야?
아빠는 엄마가.
응. 엄마가 줘?
아,
어, 그래.
아빠 엄마 줘. 빨리.
빨리. 아, 그렇구나.
응. 근데 그만큼 먹어도 돼.
아, 이만큼 먹을게.
그만큼.
맞아, 맞아.